칠을 제외하고 일부터 육까지의 집합의 부분집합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이 부분집합 S에 대해서 S와 칠의 합집합의 교대합을 생각을 해보고, 그 다음에 어 그냥 S의 교대합을 더하면은 그 값이 항상 칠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일, 삼, 사의 교대합을 생각을 해보면 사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이렇게 계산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일, 삼, 사, 칠의 교대합을 생각을 해보면은 칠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값을 더하면은 칠이 되겠죠. 그래서 일부터 칠까지의 부분집합의 개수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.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일곱 제곱만큼 있죠. 앞에서 본 것처럼 둘씩 짝지어서 교대합이 칠이 되도록 교대합의 합, 두 집합의 교대합의 합, 이 칠이 되도록 적당히 짝지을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그 짝은 이의 여섯 제곱만큼 발생을 하겠죠. 그래서 어, 둘씩 짝지으면은 그 짝이 이의 여섯 제곱만큼 있고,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그 두 개의 교대합은 합이 칠이 되니까 이 값을 계산을 해보면은 사백사십팔이 되겠습니다.